안녕. 아, 원래 운동할 때 맨날 에어팟 끼고 웨이트하고 유산소 하는데 요즘 좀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노이즈 잘 되긴 하는데 좀 약간 더 음악에 집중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또, 또 카드로 소니 헤드셋을 샀습니다. 아직 개봉을 안 했어요. 이게 친구 거를 한번 써보고 쓴 거라서 산 거라서 음질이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음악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박스 열면 케이스가 있고 케이스 예쁘다. 저는 실버 색상 구매했어요. 음, 써볼까? 헉, 되게 가볍다. 가벼운 편. 일단 지금 운동 갈 거니까 오늘 한번 써보고 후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제가 음악 듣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뭔가 이 소니가 저음? 베이스가 되게 잘 들린다고 해서 한번 사보긴 했는데 어, 진짜 좀 좋았으면 좋겠다. 운동할 때 뭔가 더 음악 들은, 들으면서 하면 더 집중 잘 되거든요. 뭐라 해야지?
저는 약간 음악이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좋았으면 좋겠다. 한번 운동 이거 쓰고 해보고 운동해보고 다시 후기 들고 올게요.
해야 할까? 다른 사람이 생겼다고.
네, 제가 두 시간 동안 운동을 하고 왔는데요. 왜 헬창들이 헤드셋을 끼는지 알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노이즈 cancelling도 잘 되고 에어팟보다 가만 어, 잘 되고 그리고 또 음질이 엄청 좀 입체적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하우스 음악 엄청 좋아하는데 저 막 비트가 엄청 막 따따따닥 잘 박혀가지고 엄청 집중이 좀 잘 되고 어 그리고 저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음이 되게 묵직하게 계속 이렇게 들어오니까 약간 뭐 아까 운동하다가 약간 클럽에 온 느낌? 약간 가장하면 클럽에 간 느낌? 약간 좀 좋았어. 그리고 아쉬운 거는 생각보다 사운드가 그렇게 막 엄청 크게 출력되지 않아요. 나는 에어팟보다 엄청 크게 막 귀 아플 정도로 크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높게 나오긴 하는데 에어팟보다 살짝 더 높게 나오는 정도고, 그리고 절대 막 운동하다가 막 떨어지지, 떨어지지는 않는데 뭔가 불안해. 여기가 뭔가 뜨, 뭔가 막 뛸 때도 떨어진 적은 없었는데 아직까지 처음이어서 그런지 뭔가 불안해요. 떨어질까봐. 그런 거, 그거 빼고 생각보다 엄청 가벼워가지고 편해요. 한 두 시간 쓰고 있었는데도 불편한 거 없고 좋았어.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그 디제잉 하, 하는 거 유튜브로 틀어놓고 운동하는 거 좋아하는데 런닝머신 할 때 디제잉 하는 거 보면서 이렇게 런닝머신 하니까 뭔가 되게 사운드가 입체감이 좋아서 거기 현장에 가 있는 느낌이 났어요. 그래서 좋았어. 왜 운동하시는 분들이 굳이 헤드셋을 끼는지 알았어. 일단 진짜 집중이 좀 잘 되고, 그리고 간지가 나. <laughs> 뭔가 멋있어 보여. <laughs> 알았어, 알았어. 뭔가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 되게 운동 잘하는 사람 같아. 약간 음, 그런 것도 좋, <laughs> 좋습니다. 일단 두 시간 써봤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미쳤네요. 이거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혹시 춘리 아세요?
<laughs>
춘리?
아니, 몰라요.
춘리 몰라?
네, 그게 뭐예요?
스트리트 파이터 몰라?
아!